안녕하세요. 원유띠와 코린이 시절부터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시바이누인데요. 지금 도지 그리고 플로키, 많은 밈코인들이 좋은 소식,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어서 4시간봉 기준으로 하락을 끝마치고 상승으로 추세를 돌리려고 시작하는 이 시바이누에 관한 이야기를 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솔라 700원에서 710원의 새로운 추천가, 기존 매수하신 분들에 이어 신규 매수 진행 가능 구간이라고 말씀드렸고요. 1차 5%에서 10%, 2차 30% 이상대 익절을 추천해드렸고 손절가 마이너스 5% 잡아드렸습니다. 이렇게 리스크 관리 직접 해드리고요. 이런 타점, 기존에 잡으셨던 분들까지 해서 좋은 매수 타점에 솔라 37%, 솔라 35%, 솔라 32%, 솔라 36%, 평가손익 870만원이죠. 시드가 억대이신 분들, 3천만원, 4천만원 가지신 분들도 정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제가 드리는 타점에 매수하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그동안 엄청나게 많이 수익을 보셨기 때문에 신뢰가 형성된 건데요. 현재 1300분이 함께하고 계신데 1300분 중 새로 입장하신 지 얼마 안 된 분들을 제외한 1200분이 넘는 분들은 이제 말씀드리면은 일단 매수 먼저 하고 보십니다. 대체 언제 매수하냐? 빨리 매수하고 싶다. 1분이라도 빨리 매수하고 싶다. 오히려 빨리빨리 종목을 달라고 재촉하는 그런 현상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30%, 35% 수익 내는데 하루도 안 걸렸고요. 제가 화요일날 말씀드렸던 목요일, 토요일, 일요일 슈팅 종목 지금 두 가지 슈팅 다 나왔고 한 가지 남았습니다. 이 한 가지 공유받고 무료정보 공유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이라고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라이브 방송 보시고 37% 수익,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솔라 이야기할 때 그때 매수하셔서 37%가 넘는 수익을 보셨다고 합니다. 제가 매주 화요일, 목요일 6시에 라이브 방송도 진행하고요. 그 6시에 시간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라이브 다시 보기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솔라를 제외한 앱토스, 솔라, 라이트코인, 베이비도지 이 종목들도 다 수익을 보셨고요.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상세의 내용은 카톡방에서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이 카톡방에 다시 공유를 계속 해드리고 있으니까 무료로 진행하는 카톡방만 입장하셔도 모든 종목 추천, 매수 시기, 매수 타점, 매도 시기까지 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아마 매도 언제 해야 할지 시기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급하게 급등하는 종목들은 사상 누각에 가깝기 때문에 정확한 매도 지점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지금 솔라 앞으로 두세 번 정도의 슈팅이 있을 거라 보고 있는데요. 이 정보는 제가 7년 넘게 매매하면서 쌓인 인프라를 통해서 입수한 정보입니다. 이런 정보가 제가 최근에 솔라 110% 이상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그런 정보죠. 이런 정보 모두 카톡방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010-8459-8508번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보내셔서 입장 링크와 비밀번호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시바이누로 돌아와서 이 시바이누 앞선 솔라 그리고 최근 상승을 많이 한 이 리플 두 가지 모두 결제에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는 시바리움이라는 레이어 2 프로젝트를 출시에 임박해 있고요. 시바리움, 도지 이런 밈코인의 궁극적인 목표 한 가지 무엇이죠? 결제코인. 이 결제코인에 들어가는 게 밈코인의 첫 번째 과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솔라와 리플 결제코인이 강세를 보이고 있을 때 밈코인들이 무언가 하나만 잘 해준다면 결제코인으로 같이 포함되어 가지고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시바이누가 몇 개월 동안 준비해온 이 시바리움이 곧 있으면 출시가 되고 이 시바이누 커뮤니티에서 예고되었던 2023년 시바리움 소각, 아직 소각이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소각은 무조건 상승하는 재료로 사용되어 오고 있으니까요. 이 소각하기 전에 매수를 해놓고 큰 물량이 소각된다면 정말 큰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타버스가 나왔는데요. 블록체인 업계에 성다양성 증진을 앞장하는 밈코인이 되겠다. 이제 그냥 정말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서서 샌드박스, 디센트럴랜드보다 인기가 이미 많아버렸고 이 메타버스 그리고 레이어 2 그리고 다른 코인들은 하지 못하는 최고의 조건 하나가 있죠. 홀더 수. 이 코인의 가치를 매기는데 홀더 수가 엄청난 역할을 합니다. 밈코인이기 때문에 수많은 홀더 수를 갖고 시작한 이 시바이누는 이미 그런 가격에 도움될 수 있는 영역들은 이미 다 해결을 했기 때문에 지금 불장 초입 때 밈코인 상승률은 일반 코인이 200% 오른다면 밈코인은 2000%가 오를 수 있는 그런 정말 사람이 계산해서는 안 되는 영역인데요. 지금 도지코인 매집이 거의 끝나간 걸로 보아, 왜냐면 한 달 전에 도지코인 손실 계좌가 70%였습니다. 근데 이제 매집을 계속하고 10에서 20% 상승하니까 보유주소 54% 이상이 매집되었다. 근데 10%, 20% 상승밖에 없었는데 손실을 보고 있는 사람이 70%에서 지금 46%로 감소한 걸로 보아 신규 매집이 엄청나게 들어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도지코인이 먼저 랠리를 쳐준다면 모든 밈코인이 강하게 상승할 테니까요. 세력들이 참고하는 이 리서치 페이지를 보시면은 2023년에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준 top 15개 코인 14위가 플로키입니다. 13위가 스택스예요. 여러분 최근 스택스 움직임 보셨죠? 그 스택스랑 별로 차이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밈 코인들은 이미 시동을 걸었다. 이거 빠르게 눈치채시고 강세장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에 밈 코인 먼저 매집하셔야 밈 코인 2000%, 3000% 상승할 때 그 수익률 수익으로 만드실 수 있으니까요. 플로키 국내 거래소에 없어서 매수하는 방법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시바이누 그냥 사두면 되는 거 맞는지 모르겠다, 매수 타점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8459-8508번으로 숫자 1 보내주시면 이 밈코인에 관한 정보, 그리고 세력들이 참고하는 이런 지표들, 공시 사이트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공시 사이트는 여러분들도 쉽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crypto 뉴스, 진짜 수백 수천 가지의 뉴스 중에 가장 중요한 거 10개, 하루에 5개씩 이렇게 정리돼서 나오고요. 내용 들어가 보시면은 그냥 클릭하시면은 잘 영어를 몰라서 이해가 안 되시겠다, 우측 버튼 누르시고 한국어로 번역 누르시면은 다 나옵니다. 그리고 소스를 누르시면 해당 출처가 나오니까요. 절대 허위 기사들이 아닙니다. 있는 기사들 중에서 기관들이 가장 가치 있게 생각하는 뉴스 10개를 이틀에 한 번꼴로 모아서 만들어주는 거니까요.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제미니는 거래소죠. 이 패치는 AI 섹터 종목입니다. 이전에 무료 카톡방에서 1500% 수익 내신 분들도 계시고 평균적으로 400-500% 수익 내셨습니다. 제가 AI 1월에 엄청나게 많이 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때 이미 다 수익 나고 그걸 기반으로 투자, 이 DWF 랩스한테 새로운 시리즈 투자를 받았다는 기사인데요. 앞에 종목만 보셔도 지금 어떤 게 유행인지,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충분히 아실 수 있으니까요. 이 공시 사이트 활용하셔서 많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지금 1월부터 3월 동안 애매하게 상승한 종목을 사셔서 수익을 조금만 보셨거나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 영상 뒤에 있는 airdrop 프로젝트 끝까지 시청하시고 꼭 신청하셔서 무자본으로 1억 만들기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FTX 사태, 이런 악재들로 인해서 손실이 너무 크신 분들을 위해 airdrop으로만 1억 원 만들기 프로젝트가 진행 중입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 이 정보들을 통한 매매 수익은 별개고요. airdrop으로만 현재 달성률 8%, 800만 원 수익을 내셨습니다. 돈 얼마 들어갔죠? 안 들어갔습니다. 시간 얼마나 들어갔죠? 1시간도 안 쓰셨습니다. 미션 해놓고 2개월 기다려서 800만 원 공짜 수익. 최근에 핫했던 블러, 아비트럼으로 수익을 냈고요. 다음은 유망한 프로젝트 ZK 롤업의 유망주죠. 이 ZK 싱크입니다. airdrop 예상 수익은 10,000불로 잡고 있고요. 아비트럼보다 하이프이 굉장히 높고 비탈릭이 찬양한 ZK 롤업에 관한 첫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예상 수익 원화로 1,300만 원 정도 잡고 있습니다. 이것까지 함께 하시면은 달성률 20% 되겠죠. 그럼 2023년에 못해도 70% 이상은 달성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제가 지금 자료를 정리해서 드리는 이 airdrop 종류 거의 30가지가 넘습니다. 여기 아비트럼, ZK싱크, 스타크넷 다 검색해 보시거나 좀 코인판에 정보 리서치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들어봤을 이 종목들인데요. 지금 블러와 아비트럼 두 가지만 되었고 나머지 다 최소 300만원 이상 수익은 바라보고 있는 프로젝트들입니다. 여기서 ZK싱크가 1,300만원만 나와준다고 해도 충분히 올해 하반기에는 70% 이상을 달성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하반기에 airdrop을 받으시려면 지금부터 미션을 하셔야 하기 때문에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최근에 14억 후반에서 15억 7천만 원까지 올라오는데 일주일 걸렸죠. 이 매매 정보도 다 공유해드리고 추가적으로 무자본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airdrop으로도 시드 충분히 채울 수 있으니까요. 이 기회 놓치지 말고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무료 정보 공유방 그리고 airdrop 프로젝트 참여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airdrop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신 걸로 알고 제가 바로 초대해드리겠습니다.